여학생이 일렬로 줄을 선다. 그럼 첫 번째 5명이죠. 5명이 일렬로 줄 서는 거야. 5 factorial 120개. 그죠? 그지? 이게 분모, 얘가 분모로 들어가는 거야. 예? 그럼 두 번째. 자, 두 명의 남학생이 양 끝에 선다. 이게 무슨 말이야? 여기가 있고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있고. 근데 얘네들이 남자야, 그지? 응. 자리가 정해진 거야. 응. 그 다음에, 그럼 얘는, 자, 여기 남자 1, 남자 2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지. 그지? 그 다음에 여기는 여자애들 3명 자리 바꾸는 거 3 factorial이죠. 그지? 그러니까 2 곱하기 6, 12야. 그럼 얘가 분자로 가는 거야. 얘는 분자. 따라서 확률은 자, 120분의 12. 10분의 1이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